예, 위원장님, 지금 임기가 언제까지죠?
아, 이십칠 년 구월까지, 구월 오일까지입니다.
몇 년 남으신 거예요? 일 년 이상 남으신 거예요?
예, 일 년 이상 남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인권위원회가 뭐 위원장님도 아시겠지만 뭐 세계 뭐 유원, 유엔 뭐 인권기구 연합 관리에서도 특별심사 받고 인권 후진국이라는 오명까지 받는 상황. 지금 인권위 위상이 추락했고 오늘 뭐 상임위에서도 뭐 지금 우리 많은 의원님들한테 질타를 받는데 이렇게 자리를 연연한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뭐 본인께서 그렇게 인권위를 지금 있어야지만 이렇게 뭐 대한민국 인권을 이렇게 뭐 하고 뭐 그렇게 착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다, 답변할 필요는 없어요.
아니, 답변을 안 들으면은 참 이건,
아니, 좀 이따 마지막 드릴게요. 그 아까 제가, 제가 여쭤볼게요. 십이 삼 비상계엄에 대해서 불명확하게 발언했어요. 십이 삼 비상계엄이 위헌입니까? 합헌입니까?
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말씀하세요.
그 당시에는 저희가 예, 십이월 십일일 날 할 때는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나기 전이었는데, 예, 지금, 지금은 헌법재판소 그 판, 결정을 존중한다고 제가 하지 않았습니까?
예. 아, 지금 간단한 게 위헌이 합헌이에요. 그거 말하면
아, 위헌 맞습니다.
위헌 맞죠? 그 당시에 그 위원장님이 그 십이월 십일일 날 국가위원장님 이름으로 성명을 발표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모든 국가 권력은 헌법과 법령이 정한 절차에 따라 공정하게 행사해야 한다.
예,
헌법 제칠십칠 조를 위반한 경우에는 인권 침해가 발생한다.
예, 예,
계엄 선포 전후의 모든 과정에서의 인권 침해를 철저하게 조사한다. 인권 침해가 이제 발생했잖아요. 그러면 위헌이면.
예, 예,
그러면 이런 모든 국민들의 인권 침해, 최근에 그 서울중앙지법에서
예.
국민들의 그 정신적인 위자료 침해를 인정했습니다. 알고 계세요?
어, 그건 우리가 아직 검토를 못, 저, 못 들어봤어요.
모르세요? 알고 계시는데 뭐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아니, 저, 저희들이, 예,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권, 인권을 어, 지켜야 할 보루인 인권위원회가 위원장님 방금 위헌이라고 인정했고 본인께서도 인권 침해가 발생했다고 인정했으면 철저하게 투명하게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왜 이렇게 주저하시면서 안 하시면서 불투명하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주, 주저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아, 저희가 군 인사 관련해서는 그 부분은 지, 저희가,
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 즉각 조사할 생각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필요하면 저희가 조사하겠습니다.
필요한 게 아니라 해야죠.
아니, 저, 우리 인력이 많으면 다 하면 좋겠죠. 그, 다른 상황을 다 고려해서,
그러니까 위원장님이 전수조사, 직권조사를 하겠다라고 제가 이해를 해도 됩니까?
어, 그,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 위원님께서 지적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가 한번 검토해서 필요하면은 조사도 하겠습니다.
예. 그 가까운 시일 내에 저희 의원실에 계획을 저한테 보고를 해 주십시오.
예. 예, 필요하면은 검토해서 필요하면은 우리가 그걸 하겠습니다.
필요한 일을 해야죠.
왜 그러냐면은요, 인권 구제 기관이 우리 인권위만 있는 게 아닙니다.
법원도 있고 그런 데서도 구제를 하고 그런 속에서 구제가 안 될 때 우리가 또 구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위원장님, 위원장님, 그 국민인권위원회가 윤석열 인권위원회로 전락했다는 건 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 안에 있는 인권위원회 직원들도 아마 인정할 겁니다.
예. 일부 직원은 그렇지만 그렇게 생각 안 하는 많은 직원도 있습니다.
비상계엄 포고령 일 호 따라서 국민의 인권이 심각하게 침해당했는데 직권조사 안건을 부결시키고 윤석열 방어권 보장한 인권위에는 국민이 윤석열과 김건희밖에 없어요?
그런 건 아닙니다.
왜 그거는 빨리 하면서 말이야.
적법 절차에 따라서 했습니다.
구치소 그 의견을 하면서 말이야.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권조사 부분은 이미 다른 수사기관의 조사가 있었기 때문에 조사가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위원장님이 아까 직권조사, 전수조사 한다고 했으니까 하는 걸 믿고 과거를 한번 짚어볼게요.
예.
윤석열 방어권 보장안 일월 십삼일 날 부결했는데 한 달 만에 십일에 이월 십일 전원위원회에서 가결합니다.
음. 아, 부결한 사실 없습니다.
아, 부결에 여기 나오는데 자료에 뭐, 뭐, 뭔 소리예요?
그때는 방해, 방해가 됐기 때문에 개최가 안 됐습니다.
아, 그게 부결했잖아요. 그러니까.
개최가 안 된 겁니다. 부결이 아니라.
그래서 탄핵 심판 중단, 불구속 재판 중단해가지고 했고, 이런 식으로 시기적으로 절차적으로 모든 게 인권위원회법 이십팔 조 위반 사법부의 의견을 제출하면 상임위 심의라는데 안 하고 전체로 바로 옮기고 내용상으로는 문제고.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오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법률 위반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제가 시간이 없어 말을 못 하는데 아까 위원장님이 이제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권, 인권에 대한 침해를 인정했고 조사를 한다고 했으니까 과거 지사는 이제 지난 거지만 향후에 철저하게 조사를 해가지고 법원에서 기본권 침해를 인정했듯이 인권위에서 전향적으로 해주시고 만약에 그렇게 할 자, 자신이 없다. 그럼 그 자리에서 연연하지 마세요.
아, 그러면 저, 저는 이 자리에 연연하는 건 아니고 다만 제, 제가 아까 말씀하실 때
있을 자리가 안 되세요. 그 정도 용기와 당당이 없으면 그 자리에 있을 누가 있으라고 한 것도 아니고 많은 국민들이
자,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그 마무리 그 부분에
그거는 나중에 보고를 해주세요. 위원장님, 혹시 윤석열 탄핵 반대 집회 다녀온 적 계세요?
예, 예, 탄핵 반대 집회요?
네, 탄핵 반대 집회 다녀온 적 계세요?
예,
다녀온 적 있으시냐고요?
없습니다.
없으세요? 거기 보면 이제 탄핵 반대 집회 때 보면 대선 부정선거론, 내란 뭐 선동 그런 게 있는데 좀 부적절한 거죠. 인권위원장 보시기에 아까 그 내란 비상계엄 위헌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 관점에서 보면 잘못된 거잖아요.
하여튼 그 뭐 부정선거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예. 인권위원장으로서는 그 정도는 소신 있게 말씀을 하셔야죠.
아, 부, 아니 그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실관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 답변을 여기서 드리는 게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뭘 사실관계 몰라요, 그거를요. 인권위가 내란 옹호 세력의 아지트라는 얘기가 지금 다 비아냥했습니다.
헌재에 의해서 파면된 이후에도 인권위가 여전히 그 앞잡이 역할을 하고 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지난 구월 달에 캐나다에, 캐나다에 갔다 오셨죠?
예, 그렇습니다.
왜 가셨어요, 거기?
아, 북한 인권 그 세미나나, 예,
북한 인권 국제 심포지엄 개최하는데 주최한 데가 어디예요?
어, 북한 인권 관련된,
캐나다 북한 인권 협의회죠?
예,
여기 요 단체를 원래 아시는데요? 아니면 그냥 모르고 가신 거예요?
아, 전혀 알지는 못했었습니다.
알지 못했어요?
예.
예, 가보니까 어떻든가요? 어떤 내용을 주도했나요?
어, 그분들은 북한 인권을 위해서 노력하는 단체였습니다.
요 단체가 어떤 데냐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겉으로는 북한 인권단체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극우 보수단체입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를 지지하고 내란을 옹호한 단체예요. 알고 계셨어요?
그 가서, 예, 뭐 제가 거기가, 예,
인지하셨어요? 가보니까 아차했죠?
뭐
저기 위원장님, 아까 위원장님, 아까 그 내란에 대해서 비상계엄에 대해서 위헌이라고 했죠?
저는 이 윤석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윤석열 내란과는 전혀 관련된 얘기가 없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 그 입장이라면 요 간담회나 심포지엄에는 안 가는 게 맞죠?
그런데 그 단체, 거기서, 거기서 그 소위 말하는 그 비상계엄 등과 관련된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예? 몰라서 갔다면 그 잘못된 국외 출장이고 누가 보고를 한 건지 아니면 위원장님 알면 아닌지 모르지만 이거는 위원장님이 인권위원장으로서 가면 안 되고 개인으로 갈 자리입니다. 이때 예산이 칠천만 원 들었어요. 몇 명 갔습니까?
하나, 둘.
이거 비용 경비 반납하세요. 예? 아까 위원장님이 비상계엄은 위헌이고 내란 인정했잖아요.
내란 인정한 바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말, 그 말이죠.
그 법원에서 판결을 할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런 단체 부정선거 주도하고 내란 옹호한 집회, 그것도 해외 칠천만 원을 썼다?
법원에서.
위원장으로서 이건 개인적으로 갈 거예요. 이거는 국가에서 어, 내는 혈세로 갈 입장 아닙니다. 당장 반납하세요.
예, 분명.